아, 정말 대머리 모델 뽑아야 되는데 이렇게 참 인재가 없어서요, 원 참. 자, 어, 수험번호 오십오 번 들어오세요. 아니, 면접 보러 온 사람이 복장이 이게 뭐예요? 아, 진짜 기본이 안 돼 있구만. 자, 일단 뭐 그 디블랙 슬로건이 뭐죠?
화장실을 깨끗하게 청소합시다요.
자, 다음 수험번호 오십육 번 들어오세요. 디블랙을 선택한 이유가 뭐죠? 어? 자, 수험번호 오십칠 번 들어오세요. 아, 이제 사람도 아니야, 진짜. 아, 진짜. 자, 다음 수험번호 오십팔 번 들어오세요. 아, 여기 어딘지 알고 오신 거예요? 하, 진짜 과간이다, 과간이야. 머리 봐라. 아, 진짜.
어, 여기 호스트 면접 보러 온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여기 디블랙 전속 모델 뽑는 장소예요. 아우, 진짜. 아우, 나가!
왜 너무해.
머릿속도 더럽게 많은 게, 씨. 오십구 번 들어오세요. 바로 저거야. 이제 진짜 면접다운 면접을 보겠군. 오케이, 원장님들 들어오세요. 자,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십구 번 숀리입니다.
디블랙 전속 모델이 되기에 적합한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지점 원장님들 스물여섯 분이 아마 질문을 드릴 거예요. 성실히 답변해 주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포항점 디블랙 원장 문화입니다. 어, 삭발은 멋져야 한다라는 디블랙 슬로건에 맞게 멋진 두상을 가지고 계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완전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진지점 원장 로아입니다. 자신의 외모가 디블랙과 잘 어울리는 이유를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까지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고 삭발과 운동은 아주 최적화된 궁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울산점 원장 K입니다. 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신이 왜 그 디블랙의 모델이 되어야 하는지 그 외모적 강점 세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썹, 아트 스크래치, 몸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대문점 원장 마틴입니다. 어, 현재 작업받으신 두피 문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떠한 작업을 또 하시고 노력하시는지요?
디스칼프 케어 하나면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디블랙 의정부점 제니 원장입니다. 평소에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고 어떤 스타일의 옷을 즐겨 입으십니까?
네, 저는 두피 문신을 받은 후에 평소에 입지 않았던 수트, 수트빨이 정말 잘 나옵니다. 또 제일 좋아했던 운동복, 또 후드를 입었을 때, 벗었을 때 그 자신감이 더 생깁니다.
시흥점 원장 김다인입니다. 두피 문신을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무엇입니까?
사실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몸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가 점점점 이마가 M자 탈모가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찾다 찾다 보니까 우연히 딱 뜬 거죠. 디블랙이. 유심히 다 봤어요. 그래서 알게 됐습니다.
남양주점 원장 자스민입니다. 어, 두피 문신의 약자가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에스엠피입니다.
자, 우리나라 에스엠피의 디자인을 최초로 이렇게 만드는 장본인이 누군지 혹시 아세요?
God D Chris.
디블랙 순천점 엘란 원장입니다. 어, 기존 에스엠피와 그 다음에 디블랙에서 자체 개발한 에이에스엠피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알고 계실까요?
네, 기존 에스엠피는 모근에 점을, 점만 찍는 작업이었다면 디블랙에서 자체 개발한 에이에스엠피는요, 한층 업그레이드가 제대로 됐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컬을 하나씩 다 만들어놔서 더욱더 입체감이 살고 시간이 지나도 자연스럽게 그 색감을 유지한다는 거죠. 한번 직접 보세요.
디블랙 양산점 린도 원장입니다. 네, 디블랙 두피 문신이 그 번지지 않고 오래도록 예쁘게 유지될 수 있는 비결 혹시 아십니까?
네, 디블랙에서 자체 개발한 더블 X machine으로 노르바를 사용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찍기 때문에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블랙 오산점 다니엘 원장입니다. 두피 문신을 하고 난 후에 리터치 주기는 언제인지 아십니까?
네, 리터치 가장 중요하죠. 물론 사람마다 개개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추천해드린 거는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그래서 일 년마다 한번 오셔서 점검을 받으시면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잠실점 조이 원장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모습을 표현해야 한다면 지금 본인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건 제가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주점 원장 유주입니다. 지금 본인 머리의 스크래치를 예술적으로 표현해 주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이 고민이 있잖아요. 걱정거리. 언젠가는 다 일이 막 이렇게 꼬이지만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흘러간다. 보세요. 제 아트 스크래치처럼 God Chris, thank you.
어, 부산점 앨리스 원장입니다. 어, 수많은 두피 문신 업체 중 디블랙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는 우선 가장 멋있었습니다. 예술적이었고 다 다른 특성, 다 매력이 틀린 디자인을 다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뿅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디블랙 평택점 겐조입니다. 예, 두피 문신 홍보 모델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가장 중요합니다. 저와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남성미가 있고 저처럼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 건강한 탄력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미점 비키 원장님입니다. 화장실에 갔는데 휴지가 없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저는 휴지부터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휴지가 없다 그러면 저는 근육, 엉덩이 근육 힘으로 참습니다.
반갑습니다. 창원점 루이 원장이라고 합니다. 어, 디블랙 전속 모델이 된다면 어떤 방식으로 홍보하고 싶으신가요?
시키는 거 다 하겠습니다. 코믹 버전도 하고 연기도 다 하겠습니다. 시켜만 주십시오.
화성점 저스틴 원장입니다. 디블랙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디블랙과 함께 전 세계를 에이에스엠피로 재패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천점 제이 원장입니다. <laughs> 본인이 두피 문신 디자이너라면 어떻게 디자인을 하고 싶으세요?
그 사람의 직업, 두상 모양, 성격, 목소리 톤까지 봐서 디자인을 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점 도도 원장입니다. 자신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돈으로 표현하자면 전부터 많은 분들이 운동하는 제 모습을 보고 스파르타 삼백, 삼백을 했습니다. 전 삼백 원에서 지금은 백 도 이상이죠. 아트 스크래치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디블랙 광주점 란 원장입니다. 디블랙이 본인을 뽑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요 이천구 년도부터 킹이었습니다. 다이어트 킹으로 활동을 했고 현재 지금까지도 홈쇼핑에서 생방송 나오고 있죠. 제대로 한번 홍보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삭발, 트레이너, 아트 스크래치, 에이에스엠피 킹, 킹! D크리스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뽑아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디블랙 김해점 루시아 원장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어, 디블랙 홍보 모델이 된다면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각오 한마디 말씀해 주십시오.
전 세계에서 가장 멋진 삭발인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를 디블랙과 함께 제패하겠습니다. 마치 종교처럼. 블랙, 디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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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블랙.
디블랙.
안녕하세요. 디블랙 분당점 윤희 원장입니다. 아, 질문 드릴게요. 어, 여기 있는 모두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다- 지금 당장 한 가지 약속한다면 어떤 약속을 하시겠어요?
네, 초심을 잃지 않고 운동도 더욱더 열심히 하고 자신감이 생겼으니까요. 그리고 건강한 상태, 수분 섭취를 많이 하면서 건강한 두피 상태를 유지하면서 색감을 오랫동안 유지하겠습니다. 더욱더 멋져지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디블랙 일산점 브라이언 원장입니다. 디블랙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것이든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단백질을 먹지 말고 탄수화물만 먹어서 <laughs> 복부 비만이 되라. 그러면 됐다가 빼려면 빼겠습니다. 찌려면 찌우고.
안녕하세요. 디블랙 안양점 리나 원장입니다. 어, 디블랙 전속 모델을 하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십니까?
네, 이루고 싶은 목표는 지금도 디블랙 너무 일 위를 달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와 함께 저를 뽑아주신다면 라스베가스, 뉴욕, 엘에이, 두바이까지 저와 함께 가서 보여주죠. 우리.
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이 있으면 편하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우리 D.Chris, 갓 D.Chris 대표님 만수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 챙기셔야 되고 우리 디블랙 원장님들 오랫동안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 머리를 평생 책임져 주실 수 있을 겁니다. 부탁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합격 통보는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아싸! 색깔은 멋져야 한다. 디블랙 화이팅!